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말씀하신 징조들을 보며 깨어있음으로 마지막 때를 준비하라 말씀하시는 예수님. 마가복음 13장 28절부터 37절 말씀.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워라. 가지가 연해지고 잎이 돋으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지 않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내가 문 밖에 가까이 온 줄 알아라. 내가 분명히 말해둔다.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모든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 하늘과 땅은 없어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오는 그날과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들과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라. 그때가 언제인지 너희는 모른다. 그것은 마치 어떤 사람이 여행을 떠나면서 종들에게 각각 일을 맡기고 문지기에게 잘 지키라고 명령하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언제나 정신 차리고 있어라. 집 주인이 돌아올 시간이 저녁일지 밤중일지 닭 울 때일지 새벽일지 어떻게 알겠느냐? 그가 갑자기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게 하라. 내가 너희에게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말한다. 깨어 있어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마지막 날과 시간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무화과나무를 보며 여름을 알 수 있듯 말씀하신 징조들을 보며 마지막 때를 준비하라 하시며 그때는 오직 하나님만 아시기에 항상 깨어있으라 말씀하십니다. 지으신 세상에 마지막 때가 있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도 유한하여 마지막 때가 있음을 기억하여서 삶의 주인공이 나인 듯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섭리를 믿으며 교만치 아니함으로 죄와 멀어지고 선한 것을 사모함으로 마지막 날까지 깨어있는 주님의 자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늘과 땅이 없어질지라도 자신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선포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